출근 시간입니다. 냐고 묻죠? 그렇죠. 홈즈를 따라갑시다. 자, 오늘 한 번만 더 승진하면 드디어 경찰 계열의 7단계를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안에 승진을 한번 시켜봅시다. 오늘 좀 환상적으로 업무를 마쳤습니다. 곧단 소리 나오면 승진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경사에서 드디어 경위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여러분들 제 방송 한번 봤었는데 한 번 더 보러 왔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드디어 중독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요. 시계토끼의 마수에 걸려들었어. 이제 도망갈 곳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계속 최면을 거는 거야. 당신은 시계토끼의 마수에 걸렸어요. 마성의 시계토끼에게 걸려들었어. 도망갈 곳은 없어요. 출구는 없어. 자, 집 오자마자 분명히 이 아이는 채팅하겠다 하겠죠? 아니, 웹서핑하겠다는 소리를 하고 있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자, 범죄 현장으로 이동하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범죄 현장 이동하라고 하니까 가봅시다. 바로 워프! 그렇지. 시간 절약돼 이거. 겁나 좋아. <laughs> 자, 정말 로딩 화면 너무 많죠? 심즈4 로딩 화면 너무 많아서 방송하는 내내 내가 이 게임 제작자도 아닌데 죄송한 마음이 늘 드네요. 망할 <laughs> 망할 예, 망할 EA 게임즈. 자, 너는 오픈 월드를 가져가고 로딩을 주었지. 망할 놈아. 자, 범죄 현장에 왔습니다. 범죄 현장에서 용의자를 추적하는데 도움이, 어허, 우리 이거 이미 너무나 잘 아는 얘기였죠. 좋은 그린라이트. <laughs> 그래요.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자, <coughs> 뭘 할 수 있습니까? 범죄 현장에서 단서를 수집해 목격자에게 제보를 얻어 현장에 사진을 찍어. 자, 이번에 범죄자는 어떤 타입의 범죄자인지 확인해볼까요? 어허, 스프레이로 바닥을 더럽히지 않은 거로 봐서 아니네요. 군데군데 있긴 합니다. 낙서범은 아니군요. 낙서하는 애는, 낙서하는 애인 것 같은데? 낙서가 많네요. 아, 절도범도 아니고 방화범도 아니고, 아, 이런 류의 범죄자들은 도저히 어떤 타입인지 모르겠어. 왜 남의 집에 들어와서 아무것도 훔치지도 않고, 불도 안 내고, 왜 그림만 그리고 사라지는 거야, 왜? 아, 낙서범이네요. 로딩 화면이 심즈3처럼 다채로웠으면, 그러니까 차라리 그러면 덜 지루하지. 자, 증거사진 찍겠습니다. 자, 이번 범죄자도 어린아이의 감성을 가지고 있군요. 남의 집 마당에 영역 표시하는 것에서 굉장히 큰 기쁨을 누립니다. 자, 어떤 아이인지 우리 단서를 좀 모은 게 있으니까 볼까요? 청바지를 입고, 아, 여성입니다. <laughs> 여성이야.
긴팔 셔츠를 입고 괴짜라고 합니다. 청바지를 입고 있다고. 알았어? 자, 그런 용의자가 있다고? 알았어. 자, 여기에도 있었죠. 셜록아, 뛰어, 뛰어. 바빠, 바빠. 집이 넓어가지고 시간이 그냥 유수처럼 흐르겠는구나. 집이 커가지고 그냥. 영역 표시! <laughs> 영역 표시지, 이게. 여자분이, 여자 범죄자인데 영역 표시를 안 해요. 그래요. 자, 올라와. 이 안에도 있어? 스프레이. 자, 목격자의 제보도 받아야 됩니다. 증거사진 찍고, 표본도 수집해. 자, 이제 목격자와 대화를 해야 되는군요. 아니네. 뭔가 스피커를 고장내고 갔습니다. 아, 전자기기에, 약간 두려움이 있는 아이인가봐요. 그랬구나. 야, 왜 스피커를 고장냈을까요?
Yanabi.
CCTV면 이해를 하겠는데, 왜 스피커를 고장냈을까? 아, 여기 목격자가 있군요. 목격자 제보를 받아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Death sign, death sign.
Shem. Alagorbanegi. Quinit?
심즈포에서 죽었다는 뜻은 아닐 거고, 기절했다 정도로 해둡시다. 이거 살인 현장 그림! 흉내는 냈지만 실제로 심즈포에서 사람이 죽었다고 얘기할까요? 살인 현장은 아닐 것 같아.
Loy.
그러면 너무 무서워. CSI지 그게.
Sigloon Huntero.
목격자 제보가 가방에 들어왔습니다.
Wanakaba.
<clears throat> 아, 목격자 제보를 더 받아야 돼.
Washupaza. Webco.
2층으로 가볼까요? 목격자가 더 있다는 얘기겠죠? 어디에 있다는 것이야?
Yebe.
아, 여기 있습니다. 고트벨라와 로렌스 프랭크가 함께 있습니다.
Tebow. Near.
아, 맞아.
Pruba.
여러분, 아니다. 고트벨라는 팬케이크 밥과 그 불륜 관계였거든요. 근데 팬케이크 밥과 닮은 로렌스 프랭크에게도 와 있습니다. 야, 너 얘하고도 지금 연인 관계니 설마? 너네 지금 알았다. 이번 범죄자는, 아, 잠깐만, 범죄자가 여자였지.
Troba choosing.
아, 망할. 그러면 그림이 안 돼. 고트 모티머가 범죄자겠구나 생각했는데 여자래요. 아니구나. 그러면 우리 로렌스 프랭크의 와이프가 범죄자이지 않을까? <laughs> 저 여자가!
Yabahor Ranger.
보니까 둘이 불륜 현장을 덮치려다가 실패한 거죠.
Stupid. Badish.
Befete Pelka.
자, 목격자 제보 더 받아야 된다고 할 겁니다.
Yalbu Sharp Sposhim.
그렇지. 더 받고. 자, 증거가 착착 쌓이고 있고, 시간은 아직도 별로 안 늘었습니다.
Barula Alufar.
겁나 좋네요.
Wobara Biara.
자, 고트벨라의 증언을 받습니다.
Host.
자, 지금 용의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디까지나 니놈 둘이, 너희 둘이가 범죄자야. 니네 둘이가 지금 열받게 해가지고 이 사태가 벌어진 거 아니냐, 이놈들아. 자, 집으로, 자, 경찰서로 바로 갑시다. 이 나쁜 놈들. 간만에 칼퇴? 칼퇴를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자, 오늘의, 지금 심즈4에서 오늘의 목표, 셜록이의 오늘의 목표를, 용의자를 데려다가 취조는 하지 말고 용의자를 데려오는 데까지만이라도 성공으로 칩시다. 그 다음에 다시 경찰서로 왔을 때 용의자가 그대로 경찰서에 있으면 참 좋겠네요. 그렇다면 맨날 용의자 데려오자마자 막 쫓기듯이 취조할 필요가 없잖아. 자, 돌아왔고 현장으로 또 이동하라고 하네요. 싫은데? 싫거든. 자, <laughs> 싫고 나는 단서를 추가할 수 없구만. 그렇다는 것은 증거를 도출해야 됩니다. 자, 교차 데이터 검색을 하고, 간만에 칼퇴? 안 될 것 같아. 자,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든 증거를 모아서 단서를 더 모아봅시다. 우리 지금 단서가 너무 적으니까요. 그렇지, 단서 추가해버려. 자, 교차 검색을 하니까 그게 이제 단서로 바뀌나봐요. 그런 식이구나. 그렇지? 단서 추가해. 그렇지, 다시 또 검색해. 잠깐만, 오늘 안 잡아봐도 나 또 승진할 것 같아. 나 잡으러 가지 않아도 승진할 것 같아요. 이 삘 보세요. <laughs> 오늘 할 수 있는 것만큼 그냥 여기서 그냥 민기적거려야겠네요. 겁나 재미없게. 청년이구만! 청년이란 거 떴어요? 홈즈가 단서를 발견했습니다. 청년인 것을 알아냈습니다. 청년이야. 여자의 청년이라. 알았다. 고트벨라의 딸이 고트 카산드라인데 청년이에요, 현재. 고트 카산드라가 엄마의 불륜 현장이 너무 짜증나서 사건을 벌였나 봅니다. 야, 웹서핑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야, 너 웹서핑을 하고 있냐? 단서 추가해, 단서. <laughs> 웹서핑, 아니야, 단서 추가하라고 뜨면 또, 뜨면 해. 자, 증거 분석해. 자, 우리 잘생긴 알렉스 옆에서 증거를 분석해보세요. 그렇지, 증거 표본. 손오브 악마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4 첫 번째 맞춤 겟투워크 함께하고 계십니다. 알렉스 옆에서 얘기합니다. 저 다 들었어요. 어제 왓슨이를 깨어났다면서요? 야, 그럼 너 어떻게 하냐, 그거를. 시계토끼가 다 말해줬어. 나를 버리고 왓슨이를 껴안다니. 아, 이 변태 녀석. 저리 꺼져, 임마. 나 지금 일하는 거 안 보이냐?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어. 미저리 녀석. 내가 그러니까 널 좋아하지 않는 거야. <laughs> 자, 우리 알렉스는 이렇게 늘 뚫어지게 아주 애타게 그를 바라보죠.
유용한 단서 잘 찾았어. 어허, 불편합니다. 어떻게 보면 화장실 가서 불편한 게 아니에요? 알렉스가 몰아붙이니까 불편한 거죠? <laughs> 잘했어, 잘했어. 화장실 갔다가 시간 많으니까 사용하고 단서를 계속 추가해보세요. 셜록 홈즈씨. 자, 이 시점으로는 절대 잘 안 보는데 정말 이렇게 해서 플레이하면 빨리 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감정이입을 위해서 시계토끼는 항상 요딴 식으로 플레이한다는 거. 그치, 볼일 보세요. 홈즈 형아, 볼일 보고 있나요? 그렇지. 손까지 씻었어요. 아, 이 깔끔한 남자. 참 애처롭다. 그러니까요. 자, 단서 추가하러 갑니다. 단서를 추가해서 좀 더 용의자의 폭을 좁혀봅시다.
Huh?
자,
Bishi.
금발이라고 합니다. 금발이에요. 굉장히 좋은 단서인데, 이거. 그렇지? 아, 더 데이터베이스 교차 검색하세요. 아, 그냥 데이터베이스 검색하기네. 자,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하세요. 누가 오기 전에 이 컴퓨터를 빨리 차지해버려. 그렇지? 금발! 금발의 여성이고, 청바지를 입고 있고, 긴팔 셔츠에, 덤벙거림이었나요? 성격이 뭐였지? 아, 괴짜였네요. 괴짜. 청년이고, 청바지의 여성이고, 긴팔 셔츠고, 괴짜고, 청년인데다가 금발입니다. 이 정도면 많이 모은 것 같네요. 이쁘겠군. 우리 그렇게 기대했다가 <laughs> 아니면 어떡해? <laughs> 자, 범죄 현장 가지 않을 거야. 안 가도 오늘 승진할 삘이란 말이지. 자, 신원 확인돼서 범죄자 몸을 수색하겠습니다. 자, 범죄자 몸을 수색해버려. 몸 수색하기. 야, 드디어 멤버가 좀 교체됐어요. 야, 새로운 멤버들로 바뀌었어요. 마틴 니콜, 이 인간을 해봅시다. 야, 뭔가, 새로운 범죄자들로 바뀌어 있습니다.
Flipendo.
야, 신기한데?
Gersh Walla Bepso.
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이 곧 약이야. 시간이 곧 돈이라고. 아, 진짜. 또 멍 때리고 서있네. 아, 그렇지? 몸수색하세요. 안녕, 우리는 범죄자 2조라고 해.
Jaylee Bukwam.
<laughs> 야, 적절해. 아르도스님 방금. 야, 방금 드립 완전 재밌어. 아, 뭘 들고 다니는 건가요, 이 여자? 이상한 거 들고 다니고 있네요.
Uh-huh.
수갑도 있어요? 뭘 이상한 거 들고 다녀. 겁나 재밌었어. 수갑이 또 나와. 어디서 경찰 행세를 하고 다녔나봐요. 불편함. 불편한 신체검사. 용의자를 조사한 것 때문에 유감스럽게도 청결한 범죄자의 자격에 필요한 조건이 아닙니다. 아, 범죄자들 몸이 더러워서 가지고 그 애들을 만졌더니 기분이 나빠졌대요. 자, 그 다음에 확인해서 상반신 사진 찍기. 쟤 들어가기 전에 빨리 걔를 붙잡고 상반신 사진 찍어야 돼. 그렇지. 제가 지금 깜빵으로 들어가면 또 꺼내오기 귀찮으니까 나와있던 애를 쓰도록 해. 의외로 순진무구할지도. <laughs> 아르도스님은 순진무구하죠. 그래요.
자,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자, 오늘 승진했으면 좋겠는데 제발 승진해버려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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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시간 동안 운동하기. 1시간 10분. 아이고, 이거, 1시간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1시간일걸? 자, 1시간 동안 운동하기라고 해서 헬스장에서 운동 꼭 이 물건 가지고만 운동해야 하나요? 제자리에서 운동할 수 있지 않나? 아, 그거는, 아, 알았다. 그거는 얘가 굉장히, 뭐지? 그 고단백질 에너지 그 음식 먹어가지고 그때만 가능한 건가 봐. 망할. 올라와봐. 근데 1시간이 안 돼서. 응. 46분이야. 46분간 운동해봤자지. 그래. 뭐 놀면 뭐 하겠니? 운동이나 합시다. 조나슨 퇴근했고 여불손이 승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같이 도움이 안 돼. 어휴, 빈둥거리지 마. 몰리 후퍼 열심히 일하세요. 1시간 운동하기 됐어. 뭐 이런 경우가 다 있나요? <laughs> 1시간 운동하기 됐어. 장난쳐? 이 와중에 알렉스도 따라와. 알렉스 우리 셜록이 되게 좋아하네요. 야, 승진했어. 야, 오늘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 잠깐만, 이럴 때 음악이 필요해요. 여러분, 이럴 때 음악이 필요합니다. 어? 음악을 들어줘야 돼요. 어? 자, 오늘 안 그래도 지금 또 아랫집에서 미친듯이 불을 떼가지고 진짜 온몸에 땀을 흘리면서 방송했는데 마지막에 저를 좀 기쁘게 해주네요. 자, 우! 홈즈 잘했어! 우! <laughs> 자, 뭐라고 하는지 읽어나 봅시다. 자, 홈즈는 경위로 승진했습니다. 야, 경위인데 옷이 달라졌다. 아, 그 옷 섹시했는데 옷 달라지네요. 하지만 이 자주색 셔츠도 섹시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자주색 셔츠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레온님 어서오세요. 아, 나가신 거구나. 자, 뭐라고 하는지 읽어봅시다. 그는 이제 시간당 31시몰레는 더 받아서 123 시급을 받습니다. 시급이 123 시급이라고? 시간당 12만 3천원을 번다는 얘기예요. 야, 이렇게 몸값이 뭐 이렇게 높아? 경찰이 돈을 잘 버네요? 서양 놈들의 관점에서 경찰들이 박봉이 아니었군요. 우리나라 경찰들이 박봉인 줄 알았는데. 자, 서류 상자 쓸모 있어 보여요, 아마. 아, 진짜? 이거 봅시다. 또 뭐가 있나요? 서류 상자! 내 생각에 이거 쓸모 없어. 이거 분명히 조각품입니다. 조각품. 환경 2 올라갈걸? <laughs> 자, 아직 정리 중인 이삿짐 상자. 나는 이만큼 중요해요, 폴더.
경찰용 수납 서랍. 북극 키스 선풍기. 키스 선풍기가 대체 뭘까요? 궁금하다. 조심스러운 탁상등. 736 시몰레온. 야, 73만 6천원을 벌었어. 그의 다음 근무 시간은 금요일 9시 AM입니다. 알았어. 아, 그리고 1000 시몰레온을 벌었어. 겁나 잘 버네요. 선풍기 저거 왠지 조그맣고 귀여운 선풍기일 것 같아. 우리가 겁나 좋아하는 소품 같은 거. 아, 그거 셜록 집에 안 그래도 있어야 되는데 잘 됐다. 집에 가서 한번 아이템 열어보고 아이템을 탐닉하고 오늘은 마무리합시다. 허슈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초콜릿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요새 자꾸 발음을 다 이렇게 씹어먹지 내가. 발음이 안 좋아. 자, 집에 왔어? 그리고 이건 우리 다 읽어본 거지롱? 닥쳐, 닥쳐. 자, 우리는 가죽 가방을 열어볼 거야. 응, 가죽 가방? 그렇지, 여기. 오! 이 아이템 진짜 있어야 되거든요. 셜록홈즈 집에 없었거든요. 이게 놓여져 있어야 되는데 생겼어요. 겁나 좋아. 이것 봐. 경찰용 수납서라 환경이 일하니까 조각품입니다. 실제로 뭘 수납할 수 없어요. <laughs> 자, 그리고 현금 가방. <laughs> 야, 이거 진짜 현금 가방 현금 들어있나요? 야. 그리고 이삿짐 가방 뭐 이런 거. 아하. 봉사 보호 표지판. 야, 아하, 야, 이거 경찰서 같네요. 아, 이렇게 스스로 경찰서를 만들 수 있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이 사람을 본 적 있습니까? 지명수배 전단 벽장식. 그렇구나. 야, 예쁜 거 맞네요. 아, 이게 제일 멋져, 지금. 얘가 제일 멋집니다. 그래. 우리 셜록이 수고했어. 그리고 넌 몸에서 냄새가 나고 있고, 이 경위의 옷은 아주 그냥 평범한 셔츠네요. 경위. 아, 이제 현장을 뛰어다니면서 누구를 총 쏘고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셔츠 차림인가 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자, 간지. 간지 드드. 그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둡시다. 그래요. 재밌었네요. 여러분들도 지금 1시 반이야. 내일 토요일이라서 좀 더 늦게까지 해도 되는데 우선 내 목 상태가 너무 안 좋아. <laughs> 그리고 내일 또 날이니까요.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자, 재밌었네요. 우선 저장을 합시다. 저장! 재밌었어요. 저도 여러분들 덕택에 너무 재밌었어요. 자, 저도 요즘 여러분들 덕택에 하루하루 너무나 행복합니다.